첫 번째 이야기.
초등학생 때 일이야. 그날은 부모님이 늦게 오시던 날 밤이었어. 집엔 언니랑 나 단 둘뿐이었어. 나는 방문을 열어놓고 컴퓨터를 하고 있었는데 언니 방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. 언니야? 라고 물었더니 등 뒤에서 언니가 응 이라고 대답했어. 그때 컴퓨터 화면에 비쳐 내 뒤에 서 있는 언니가 보였어. 그런데 그대로 소리를 지르며 거실로 뛰쳐나갔더니 언니가 놀라서 자기 방에서 나와 무슨 일이냐고 소리쳤어. 나는 너무 놀라서 다시 내 방을 돌아봤지만 그곳엔 아무도 없었어.
두 번째 이야기.
며칠 전 자각몽을 꾼 적이 있어. 옛날에 내가 다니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있었는데 왠지 내가 꿈을 꾸고 있다는 걸 알겠더라고. 그래서 친구들한테 근데 이거 꿈이다? 그 순간 교실에 있던 모든 아이들이 행동을 멈추더니 나를 빤히 바라봤어. 그리곤 교실 밖에서 한 남자 실루엣이 보이더니 천천히 무거운 발걸음 소리를 내며 점점 다가오더라고. 그 소리가 바로 내 뒤에 들릴 때쯤 난 꿈에서 깼어. 다시 잠들어도 괜찮은 걸까?